첫 만남에서 이십 초 만에 상대의 성격 파악하는 법. 일. 걷는 속도를 봐라. 사람의 걸음에는 성격이 묻어난다. 걸음이 빠른 사람은 행동이 민첩하고 목표 지향적이며 느리게 걷는 사람은 신중하고 주변 상황을 두루 살피는 편이다. 이. 눈 맞추는 시간을 체크하라. 눈빛은 말보다 솔직하다. 눈을 자주 맞추는 사람은 자신감이 있고 낯선 상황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. 반대로 눈을 자주 피하면 방어적이거나 긴장감에 민감한 사람일 수 있다. 삼. 상대의 말을 듣는 태도를 봐라. 반응은 몸에서 먼저 나타난다. 고개를 끄덕이며 듣는 사람은 대화 시 공감과 존중을 기본으로 한다. 반면 내가 말하는 동안 딴짓하는 사람은 자기중심적이고 어리석한 사람일 수 있다. 사. 언제 웃는지를 주목하라. 웃음은 감정을 드러내는 가장 빠른 신호다. 말이 끝난 뒤에 웃는 사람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데 익숙한 사람이며 말 도중에 웃는 사람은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기보다 갈등을 피하려는 성향이 있다. 오. 목소리 톤의 변화를 들어라. 말의 내용보다 중요한 건 말의 결이다. 높낮이가 자연스럽게 오르내리는 사람은 감정 표현에 거리낌이 없는 편이고 톤이 단조로운 사람은 감정을 절제하거나 상황을 신중하게 통제하려는 경향이 강하다. 육. 말을 끊는 빈도를 관찰하라. 대화는 두 사람이 만드는 리듬이다. 상대의 말을 자주 끊는 사람은 관계의 주도권을 잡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다. 반면 말을 끊지 않고 경청하는 사람은 관계를 섬세하게 다루려는 사람이다. 칠. 계산할 때 행동을 봐라. 돈 앞에서는 태도가 솔직해진다. 더치페이를 좋아하는 사람은 실용적이고 관계를 평등하게 유지하려는 성향이 있지만 타인의 몫까지 내려는 사람은 배려심이 많거나 관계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려는 경향이 강하다. 작은 행동 하나에도 그 사람의 성향이 담겨 있습니다. 위 일곱 가지 신호를 읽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나와 잘 맞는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. 이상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